네, 서울에서 이제 고등학교 다니면서 고등학교 21살에 내가 고등학교를 들어갔는데 진짜 완전 17살짜리 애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려니까 너무 세대 차이도 나고 머리도 안 따라주고 하는데 어떤 데 가끔 시험 칠 때 너무너무 괴로웠다니까.
음.
그래가지고 미국에 재혼해가 미국에 가가 산 친구가 있다. 가랑 둘이 사는데 가는 고향이 경기도 포천이고 나는 경상북도 청도인데 그 옛날에 공장 다니면서 만난 애인데 그리고 가는 고아닌 고아다. 저거 엄마는 바람나가지고 딴 남자 만나가 살고 저거 아버지는 일본에 이거 뭐랄까 하면 집사 그러니까 이거 나무 깎아주고 어떤 해장집에 이민을 가쁘더라고. 이 머슴살이처럼 가쁘고 자기 남동생이 둘인데 그 뭐 돈도 없고 이러니까 자기 이제 숙모가 돌봐주고 지는 이제 이 서울에 공장에 왔더라고. 그래 공장에서 만난 아인데 가랑 둘이 살 때인데 세상에 부엌을 해갖고 방을 들어가는데 옛날에 쪽방 있잖아, 쪽방. 그 한 집에 방이 7개가 있다. 7개. 완전 미친다 완전. 진짜 그때 살 때가 내가 너무너무 서러웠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같은 데는 그때는 토요일날도 학교를 갔었지. 요즘에는 학교를 안 가지만 옛날에는 학교 갔지. 학교 갔다 이제 토요일날은 좀 일찍이 마치 오전만 공부를 하고 오니까 학교 갔다 오면 여름인데 주인 아줌마는 좀 묵고 살만하니까 이제 세도 받고 묵고 살만하니까 항상 이거 김에 들기름을 발라가 구워 먹고 있더라고요. 그때는 다 연탄 불 때니까 연탄에다가 김을 굽는데 냄새가 얼마나 그렇게 좋은지. 그래도 있다니까 그 전라도 사람인데 주인 아줌마가 이 세 사는 사람이 김 한 쪼가리 안 준다. 냄새는 그만 풍. 나는 쌀이 없어갖고 우리 친구랑 둘이 살면서 20kg짜리 정구미 쌀 한 포대 사면 둘이가 한 달을 모여야 돼. 삼시세끼를 모여야 돼. 그러면 한 달 모여야 되는데 20일만 되면 떨어져. 쌀이 떨어지면 뭘 먹냐? 라면 한 개 가지고 반을 잘라. 반은 오늘 먹고 라면 반은 또 내일 모여야 돼. 그렇게 나눠 모여야 돼. 돈이 있나? 부모는 뭐 촌에 사니까 동생들도 있고 돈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게 사는데 그 주인집에 너무너무 나는 야속하더라고. 진짜 우리는 배가 고파갖고 라면도 없어갖고 못 먹고 사는 시절이다 보니까 좀 그 저거는 때가 다라이에 막 밥을 비비가지고 막 이렇게 배부르다 하면서 서로 니무라 내무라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도 진짜 우리 딸가 그 새빵 사는 사람 그때 당시에는 고날은 내 혼자밖에 없었어. 우리 친구는 이제 친구 만나러 간다 나가 보고 새빵 사는 사람 아무도 안 들어왔고 그런데 그 어쩌면 이럴 때 그 학생 이거 밥 좀 먹어봐라 하면 줘야 줄만도 할 낀데 경상도 같으면 줄 낀데 서울 년들은 깍쟁이고 완전 막 독하지 독한. 서울에 살면 인간취급 못 받기 때문에 나 서울이 너무 싫다니까. 나는 경상도 울산 울주 울산이 이렇게 도시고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 나는.
내가 시집 오고 내 울산 이렇게 도시인 줄 몰랐다. 서울에 살 때 없이 살다 보니까 한남동에 살았는데 완전 이따이가 맨날 벽 타고 올라가야 된다. 벽 타고. 산을 그게 남산인가 거기를 개조해가지고 옛날에는 40년 전에는 거기다가 전부 다 이렇게 비탈진 산을 개간해가 다 집을 짓고 일어나있긴 해. 거기다 셋방 얻어놓게 겨울 되면 학교로 가거나 어디 갈락하면 첫날마다 미끄러져가 대가리 다 깨고 남자들이고 여자들이고 대가리 안 깬 사람도 나도 대가리 한번 깨가 시커맸다. 피가 줄줄 나고 거기 살았는데 그때 살 때가 진짜 제일 힘들었는 때였고 진짜 돈도 없었지만은 또 그런데 그때 살 때 연탄가스가 한번 걸렸어. 우리 친구랑 미국 시집 가는 친구랑 둘이 연탄가스가 챘는데 내가 그래도 힘이 좀 있었단 말이야. 옛날 어릴 때 청도 살면서 칡을 내가 억시로 먹고 자랐거든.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맨날 산에 칡 해가지고 천에 칡을 암칙, 그것도 암칙이 좋거든. 꾹꾹꾹 씹으면 그게 보약인기라. 연탄가스가 둘이 걸렸는데 완전 막 우리 친구는 벌써 죽었더라고. 버덩버덩 해갖고 <laughs> 죽었는데 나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힘이 있어갖고 막 그 완전 이거 뭐라 카노, 나는 진짜 너가 실제로 안 겪어보면 연탄가스가 뭔지 진짜 모른다니까. 이게 몸 다 움직이지도 않아. 진짜 완전 손톱이 나중에 피가 나더라니까. 얼마나 까리비고 방을 나오려고 부엌을 해갖고 나오려고 까리비는지. 그래가 근근히 까리비가 나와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부안에 조그마한 수도를 하나 박아놨어. 거기다 항상 물을 받아놔야 돼. 안 그러면 얼어. 그래갖고 그거를 막 다 쏟고 이래가지고 막 옷이 다 젖었더라고. 그래갖고 근근히 이제 그 마당에 그 나와가지고 세상에 내가 엎어져가 누워있었는데 마침 옆집 총각이, 그 새방 사는 총각이 화장실 나온다고 나오다가 내가 그 막 쓰러져가 누워있으니까 막 난리가 났지. 이제 주인 할머니 할머니 사람 쓰러져 버렸어요 막 나 그 들리더라고. 난리가 났지. 막 전라도 사람인데 그 총각도. 그래갖고 막 주인 사람 막 그 일곱 집이 다 깨고 난리가 났지. 그리고 내가 이제 막 기절해가 나 그때부터 이제 기절했지. 그랬더만 이제 주인 아줌마가 우리가 둘이 산다 하는 거 알았다 이가. 혜경이 이제 우리 친구 이름이 혜경이다. 가를 데리러 들어가 보니까 가는 뽀등뽀등한 그 옆집 옆방 총각하고 둘이 들고 나와갖고 세미바닥에 눕혀놓고 동치미 국물 있잖아. 그거를 막 온데 뿡기 뿡기 딱 하네. 나는 몰랐었는데. 그래갖고 3시간 만에 깨더라네. 그래 일났는데 마마 춥고 한기 들고 마마 둘이 혜경이하고 내하고 이 친구하고 둘이 엉엉 울었다니까. 죽어서 뭐였겠냐고. 조금만 10분만 더 뒀어 죽었을 기다 진짜. 둘이 붙들고 얼마나 울었는지. 순미야, 내가 그때 안 죽었으니까 내가 이제 왔지. 진짜 내 그때 죽다가 살아났다니까. 그때가 언제냐면 21살 때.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 고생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 그래 내가 울산 시집 오니까 이래 울산이 좋네.